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public과 private subnet을 생성해보는 실습을 진행을 할 겁니다. 먼저 첫 번째 시나리오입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는 private subnet을 만드는 과정인데요. Private subnet 같은 경우에는 설정할 과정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 저번에 이론 시간을 보시면 이 VPC를 만들면 routing table이 만들어지고 local routing이 기본으로 AWS가 만들어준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local routing이 바로 private subnet을 의미를 하는데요. 그래서 외부에서는 접근이 불가능하지만 이 내부 VPC 안에 subnet끼리 통신이 가능한 경우를 private subnet이라고 합니다. 정리를 하면 외부에서는 접근이 불가능하지만 내부적으로는 local routing이 되어 있기 때문에 subnet끼리 통신이 가능합니다. 실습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VPC에서 먼저 Your VPC 누르면 저번 실습 단계에서 만들었던 데모 VPC와 그리고 subnet에서는 demo subnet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subnet은 routing table이 가지고 있고 AWS 기본적으로 만들어준 local routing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외부에서 접근이 불가능한 걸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이제 EC2라는 서비스에 가서 EC2를 직접 만들어 볼 겁니다. EC2를 만들 때 저희 만들었던 demo subnet에 위치를 시킬 겁니다. 그래서 launch instance, 그 다음에 Ubuntu 전 18버전 사용할 거고 저는 제일 싼 T2 나노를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subnet 선택을 하는데요. 그 전에 VPC부터 선택을 해보십시다. VPC에서 demo VPC 선택하고 그 다음에 A를 선택을 할게요. 그래서 A를 선택을 하게 되면 Availability Zone A에 있는 subnet 2를 선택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A라는 곳에 subnet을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아래는 disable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storage 용량 크기를 기본으로 설정해주고 태그는 name, 그 다음에 demo test 1이라고 이렇게 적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대문자 n을 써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next, 그 다음에 create security group인데 저는 기존에 있던 default security group을 사용할게요. 그 다음에 다시 넘어가면 확인창이 나오고 launch를 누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EC2에 접근할 키를 만들어줘야 되는데요. 이제 첫 번째 아닌 두 번째 키를 만들도록 할게요. 키는 오늘 날짜인 07 11 이렇게 만들고 다운로드를 하고 launch instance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방금 만든 과정을 그림을 그려보면 EC2 instance가 subnet A에 위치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private subnet, local routing만 되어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 접근이 불가능할 겁니다. 방금 만들었던 창에서 View Instance라고 클릭을 하시면 저희가 만들었던 데모 테스트 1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running 상태이면 잘 만들어진 겁니다. 여기서 보시면 public IP가 없어요. private IP만 있죠. 다시 말해서 이 subnet VPC 안에서는 이 EC2 접근이 가능하지만 외부에서는 public IP가 없기 때문에 접근이 불가능합니다. 결론은 지금 저희가 VPC 자체에 어떤 서비스가 없기 때문에 여기 생성한 EC2의 접근 자체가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여기서 의문점이 들 수 있습니다. 외부에서 접근도 안 되는데 뭐하러 private subnet을 만들고 거기다 EC2 같은 서비스를 올릴까? 그것은 바로 외부에서 접근을 안 되는 서비스를 만들 때 private subnet을 지정을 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데이터베이스가 있어요. 데이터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외부에서 접근을 하지 못하도록 설계를 하고 그 설계대로 private subnet에 데이터베이스를 위치를 하게 됩니다. 여기 그림은 AWS 공식 문서에서 가져온 건데요. 공식 문서를 보시면 이 시작하기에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VPC가 있고 public, private으로 구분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private subnet에는 데이터베이스가 위치해 있죠. 이 말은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외부에서 접근이 불가능한 subnet, 즉 네트워크 대역이야. 이렇게 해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public subnet인데요. Public subnet은 private subnet과 다르게 외부에서 접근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이 VPC 안에 있는 subnet끼리 통신이 또 가능하겠죠. Public subnet 만드는 방법은 AWS 공식 문서에 친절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키워드 몇 개를 가져왔는데요. 이 internet gateway라는 resource를 routing table에 연결을 시키면 곧 그 subnet은 외부와 통신이 가능한 상태가 되고 이거를 public subnet이라고 부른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림으로 보면 subnet이 있고 이 subnet에 연결된 routing table이 인터넷 게이트와 연결이 되면 외부와 통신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외부와 통신이 가능한 상태지만 실질적으로 안에 있는 서비스, EC2 같은 서비스가 통신을 하려면 IP를 할당을 받아야 되는데요. 그 IP 같은 경우에는 Elastic IP를 받아야 됩니다. Elastic IP는 저희가 생성할 때 자동으로 할당받을 수 있게 할 수도 있고 수동으로 붙일 수 있습니다. 저희는 자동으로 하는 방법을 이번 실습에서는 진행할 거예요. 먼저 아까 만들었던 EC2 instance를 삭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instance state terminate를 누르게 되면 instance가 삭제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VPC에 가서 NAT gate를 만들게요. 참고로 이 NAT Gateway는 무료 서비스가 아닙니다. 그래서 실습하실 때만 사용을 하시고 실습이 끝나면 삭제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제공해 주는 거는 VPC 디폴트 VPC 연동이 돼 있어서 사용을 못 하고요. 저희가 Create Internet Gateway를 눌러서 하나 만들어 됩니다. 그래서 demo internet IGW라고 할게요. 인터넷 게이트 약자입니다. 그래서 demo IGW를 이렇게 만들게요. 그 다음에 만들어진 인터넷 게이트를 하게 보면 state가 detached예요. 즉 사용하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를 저희가 만든 VPC에 붙여줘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클릭을 해서 액션 Attach to VPC를 누르면 이 데모 VPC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선택을 해서 붙여주면 이제 이 VPC 안에는 인터넷 게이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설정한 거는 이제 공식문서 좀 참조를 하면 이 routing table을 인터넷 게이트에 연동을 해줘야 되는데요. 그래서 subnet 가서 이제 public subnet으로 만들 subnet을 설정을 할게요. 저는 subnet demo subnet 2를 public subnet으로 만들게요. 그래서 이 2를 선택을 해서 route table을 클릭을 하시고 route table 이름을 클릭을 하시면 자동으로 해당되는 route table로 이동이 됩니다. 여기서 routes 그 다음에 edit routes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제 편집을 할 수 있는데요. 저희는 모든 도착지에 대해서 인터넷 게이트웨이를, 즉 인터넷 통신을 가능하게 하겠다라는 의미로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인터넷 게이트가 선택이 됩니다. 이거는 저희가 방금 만들었던 인터넷 게이트웨이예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고 save change를 누르게 되면 이제 이 subnet 1은 외부와 통신이 가능한 상태로 변합니다. 마지막 설정이 한 개 있는데요. 저희 아까 보였듯이 이 외부와 지금 연결이 되고 있지만 이 IP 할당에 대한 설정은 지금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subnet에 어떤 서비스가 붙이게 되면 IP를 자동으로 할당할 건지 아니면 생성할 때 수동으로 IP를 설정할 건지에 대한 과정이 있는데요. 저희는 좀 실습을 좀 쉽게 하기 위해서 이 public subnet에 서비스 할당이 되면 자동으로 IP가 할당을 받게끔 설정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이 Modify Auto Assign IP라고 있거든요. 이걸 클릭을 하시면 이 IP를 자동 할당을 해주겠다는 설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save를 누르게 되면 이제 이 subnet 1에 어떤 서비스가 생성이 되게 되면 IP를 자동으로 할당을 해주게 됩니다. EC2 서비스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제 EC2 서비스를 저희가 아까 만들었던 subnet에 위치를 할 겁니다. 그래서 18버전과 저는 제일 싼 타입인 나노를 선택을 하고 VPC는 데모 그리고 만들었던 subnet 1에 위치를 하고요. IP는 자동으로 할당받을 수 있게 enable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용량은 기본으로 설정하고 name은 demo public이라고 지을게요. 그리고 security group은 이제 생성을 할 건데 이제 실습을 위해서 그냥 all traffic 모두 다 접근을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지금 테스트 용도니까 이렇게 만드는 거고 이렇게 하시면 실질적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테스트하고 지울 거기 때문에 다 열어두도록 하겠습니다. Demo public test라고 이렇게 짓고요. 그 다음에 review launch 키는 저희가 만들었던 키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view instance를 보면 저희가 이제 만들었던 EC2가 pending 상태이고요. 이걸 새로 고침을 계속 해보시면 이제 running으로 바뀔 겁니다. Running을 지금 잘 바뀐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running에서 이 IP 보이시죠? 이 public IP가 이제 외부에 접근이 가능한 IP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복사를 해서 한번 ping을 때려 볼게요. Ping을 때리면 이제 ping이 잘 갑니다. 이 ping이 때린 위치는 이 EC2 서비스를 의미를 하고요. 여기에 원격 접속을 해보도록 할게요. 원격 접속은 저희가 아까 AWS EC2를 만들 때 키가 있었습니다. 그 키를 사용해서 원격 접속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키를 사용하는 i 옵션을 적어주고 계정 이름은 Ubuntu 그리고 IP는 저희가 아까 복사했던 EC2 public IP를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엔터를 치시면 이제 그 키가 맞는지 확인을 하고 S를 누르게 되면 EC2의 원격 접속이 가능합니다. 지금 원격 접속과 EC2는 여기를 의미를 하고요. 여기서 ping 구글을 때리면 지금 ping이 잘 구글에 가집니다. 이렇게 해서 public private subnet 오늘 실습을 마쳤고 이제 이걸 지워야겠죠. 당연히 돈이 나가기 때문에 지우는 거는 instance test terminate를 누르시면 EC2는 삭제됩니다. 그리고 VPC로 가서 저희 인터넷 게이트는 공짜가 아니라 했죠. 그래서 인터넷 게이트도 이 demo IGW 있는데 이거를 detach를 누르세요. Detach를 누르면 시간 조금 걸리는데 아, 사용 중이니까 삭제가 안 되네요. 그래서 사용 중인 거는 routing table 지금 연결이 돼 있어서 이 routing table을 IGW 삭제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VPC를 detach를 하게 되면 detach가 됐죠. 그리고 이제 삭제를 하시면 됩니다. Delete라는 걸 입력을 하면 삭제가 잘 됩니다. 그리고 이제 EC2에 저희가 secured group을 만들었는데요. 이 secured group에 가서 demo test라고 저희가 아까 만든 secured group이 있습니다. 이것도 삭제를 할게요. Delete secured group이라고 하면 삭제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key pair, 이 원격 접속할 때 사용한 키가 있는데 이 키도 여기 보시면 오늘 날짜가 7월 10일 여기 있네요. 이거를 delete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subnet과 VPC를 삭제를 해야 되는데요. 이제 subnet은 이제 두 개를 선택해서 삭제를 하겠습니다. 삭제를 했고 그 다음에 VPC도 제가 만들었던 demo VPC를 삭제를 하겠습니다. 삭제를 하면 말끔히 다 삭제가 되었습니다. 이제 이것으로 네트워크 시작하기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